여기서 쳐다보고 있었는데.
알아, 찍었어. <laughs> 진짜 이쁘다.
이게 물이야, 물.
한번 발만 살짝 담가보면 안 되나? 한번 건너봐.
위험해, 여기까지.
어.
세자, 이리 와.
이야, 우와.
책봉 이리 와. 책봉 이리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와봐.
<laughs>
어.
내가 가면 갈걸? 오빠 나와봐. 내가 한번 가볼게. 엄마한테 와. 책봉아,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오, 옳지. 거기만 건너봐. 거기만 건너봐. 일로와, 일로와. 오구 잘해. 오구, 오구, 오구 잘해. <laughs> 오구 잘해. 오구 잘해.
가자, 이리 와, 세자.
세자 할 수 있어. 세자 할 수 있어.
세자, 옳지?
세자 할 수 있어. 세자. 세자. 엄마한테 와봐. 오구 잘해. 오구 책봉이 영화도 했는데. 오, 그래도 많이 했다, 많이. 자, 책봉 할 수 있어. 아까처럼 와봐. 오, 아이고 잘해. <laughs> 오, 여기까지 올 거야. 아우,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세자, 이리 와.
세자야. 아, 이뻐. 아, 이뻐, 세자.
세자 데리고 와요.
<laughs> 도망간다. <laughs> 세자 도망갔어. 책봉이 아, 이뻐. 역시 용감해.
오. 저거 지가 발로 쳤어.
오,
우와.
우와, 잘했어. 세자 일로 와.
건너가면 올라가.
세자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책봉이 아구 이뻐. 아유, 이뻐. 오구 잘해. 한번 와봤다고, 진짜. 세자. <laughs> 그러게, 나 세자 막 점프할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언제 왔어?
<laughs>
이리 와.
오구, 오구.
이리 와. 기다려.
오, 멋있어.
보호색이라 세자는 잘 안 보여.
<laughs>
세자, 기다려.